혹시 19금이랑 관련이 있나요?
뱉어보세요.
아니, 저분이 여자잖아.
정답은?
몽족.
구독을 누르지 않으신다면 잡혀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컨텐츠 이름은 MZ들과의 연결고리라는 컨텐츠로, 늙었다고 하긴 좀 애매하지만은 그렇다고 더 이상 이제 이 시대의 젊은 것들이라고 하기도 좀 애매한 수준으로 들어왔단 말이죠. 이 어린 친구들과 한번 간단하게 토크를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잼민이부터 한번 모셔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승아씨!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저기요 선생님. 너 왜 이렇게 피곤해 보이냐? 원래 이런 애가 아니잖아 너. 기분이 어떻습니까?
잠깐만, 내가 제일 언니야?
오늘 합방 중에서 너가 언니야.
진짜?
너 몇 년생이지?
나 03년생이지. 아, 보여줘야겠다.
03년생이. 밖에서 봤을 때는 어땠어? 처음 보는 사람도 몇 명 있잖아.
나보다 이제 나이가 많으신 줄 알았지.
누구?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꽃감이 완전 애기야. 야 진주야, 얘가 너 늙어 보인대.
아니에요! 아니요.
자 다음 게스트 데리고 와주세요. 러스야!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간단하게 자기소개와 나이대 한 번만 이야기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최연소자 쭈러스입니다.
내가 이제 방송을 시작하면서 만났던 가장 어렸던 애가 째야. 근데 얘가 생긴 거야. 둘이 동갑이야.
아, 진짜로?
오.
오늘 컨텐츠가 옛날 것들에 대한 이야기 나누는 건데 어떻게 좀 평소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지식이 좀 있는 편이신가요?
저는 거의 제 속에 할머니가 살고 계십니다.
쭈알매
쭈할매이기 때문에 솔직히 나이가 중요한가요? 다 또래인데.
다 알만한 건 안다. 자 그러면은 한 명 더 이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참가자인데
꽃가!
진짜 잼민이 새끼들 같아. 여기는 이제 꽃감이란 친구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꽃감씨.
05년생 노래하는 스트리머 겸 유튜버 꽃감이라고 합니다.
아!
아까 전에 여기가 꽃감에 대해서 자기보다 나이가 많은 건 줄 알았다고.
가까이서 보니까 다르네.
<laughs> 야!
애기 캐릭터가 달라. 그리고 우리가 거울로 인사를 했어요.
아, 그걸로 인사 왜 얼굴 보고 한번 인사해주지.
왜 그렇게 말을 해요?
<laughs> 왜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오늘 우리가 이제 하는 컨텐츠가 좀 MZ들과 좀 늙은이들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하거든.
음.
아마 이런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에 있어서 평소에 좀 지식이 있었던 편인지.
녹색 전투, 전타, 전추?
전 녹색 전차?
전차? 녹색 전차 해모수 아세요?
아, 혹시 너네 녹색 전차 해먹
난 그냥 내가 오늘 녹색인데.
아,
스피드왕 번개 아세요?
근데 그렇게 옛날로 가야 돼요, 우리. 그래.
스피드왕 번개가 긁은 건 아니야. 라젠칸 알 거 아니야.
젠가 둥둥.
라젠카 세바.
애니 자체를 아냐고, 만화 자체를.
라젠카가 N이라고요?
뮤지컬 노래인 줄 알았어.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컨텐츠를 한번 진행을 해볼 예정이고요. 그 게스트가 한 분 더 있기 때문에 설명충으로 좀 모셨거든요. 인터넷 방송계 최고의 설명충이지 않을까. 오늘의 설명충도 들어와 주세요.
딱 보면
이 친구를 모르시는 분들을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유희왕 듀얼리스트, 라면 먹방 권위자, 곤충 설명충으로 되게 유명한 카라미님입니다.
오!
와!
지금 여기 분들 다 나이는
03년생.
맛없니야 오늘.
맞아, 맏 언니가
여기가 제일 나이가 많아 오늘.
저는 05년생입니다.
저도 05년생.
찔하다.
아찔하다. 자, 그러면은 저 간단하게 일단은 질문부터 하나 시작하면서 컨텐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들하고 세대 차이라는 것을 느껴본 적 있는지 각자 한번 물어보고 싶었습니다. 그런 이야기도 한번 들려주면 좋을 것 같은데.
뭔 말인지 일단은 서로 이해를 못해요.
맛있는 거 먹으면 막 섹시 푸드 막 이래요?
그건 이분이 많이 하시긴 해요.
아, 그건 내가 더 많이 해.
네.
섹시 푸드!
나 그거 볼 때마다 나 약간 인지부조화.
고백해.
와, 이게 뭔 얘기지?
아, 그래도
혹시 어렸을 때 애니메이션 같은 거 보는 그 투니버스라고 알아요?
알죠?
챔프 알아요?
알아요. 아니요?
와, 챔프 몰라!
모른다니까. 야. 아니, 그럼 꽃가미는 지금까지 방송 경력이 길잖아, 네가.
근데 나는 세대 차이를 내가 느껴. 내가 봤었던 기준에서 9살 줬었어요.
아, 네가 나이 어린 애들 있다고?
아, 오히려
내가 느껴. 제가 중학교 때는 진짜 다 성인분들 위주였었거든요. 아니면 고등학생 언니들?
나 방금 단어가 되게 너무 이질감이 들어가지고 그 고등학생 언니들이라고 했잖아. 이 단어 조합이 너무 이상한 거야. 김치 바나나 같은 거라고.
본격적으로 좀 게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 30만원 빵이고요. 뭐 여기 제가 간단하게 룰을 조금 적어왔는데 주어진 이미지와 노래들을 보고 듣고 맞추면 되거든? 근데 한 명씩 이제 전부 다 그냥 골고루 기회가 갈 거야. 근데 여기서 만약에 실패를 하면 도우미가 여기서 입장합니다.
현명하다.
스피드 왜건으로서 시도를 했기 때문에 그렇게 진행하려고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는 물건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거는 어떻게 진행할 거냐면 용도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어떻게 썼었다, 어떻게 쓰는 것이다.
직접적으로 상황 설명 이런 거 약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그렇지. 첫 번째 물건. 얘 너무 쉽다. 연장자 순서부터 갈게요.
이거는 맨 하면서 이렇게 딱 붙는 매미자석이에요.
오! 아, 정답입니다. 야, 이거 너무 쉬웠나?
오, 바로 맞췄.
알죠?
나 초딩 때 저거 했었어.
오.
아, 있었어 이게? 일단은 그럼 손승아 씨 1점 가져가고요.
아, 저게 뭔데?
이건 형들 그냥 바로 아 하고 나옵니다. 자, 이번에는 꽃가미부터입니다. 이걸 어떻게 어디에 썼어? 아, 이거 알지? <laughs>
이거 똑 따서 딴 부분.
오! 정답!
어, 맞아?
야, 이걸 알아?
뭐 몰라, 애들이 막 꽃 따가지고 먹으면은 막 꿀 나온다고.
어, 이거 맞아.
와, 이거 어떻게 알지?
사루비아. 자, 이러면은 꽃감이 손승아 이제 1점씩 가져갑니다. 자,
뭐야?
와, 이거 좀.
이거는 수호신이 있다고 믿는 거예요.
땡!
별자리와 관련된 거예요.
땡!
한 번씩 얘기하자.
아니야?
어떤 이들이 차고 다니는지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선도부!
손도부가 저걸 왜 차고 다녀?
손톱 이거 불에다가 지져가지고
반짝반짝. 벌점! 벌점!
왜? 마법 학교의 마법사들.
정답! 매직키드 마수리에서 마술사들이 차고 다닌 펜던트입니다.
아, 아,
그때 이제 유명했던 게 브릿지 이제 하나 연속하고 다니고.
그지 그지, 브릿지 브릿지, 맞아 맞아 맞아.
이러면은 정확히 1대1대 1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아 맞네.
오.
다음 물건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게 뭘까요?
아, 나 알아.
얘네도 아나봐.
어, 여기.
저거 지우개 가루.
땡! 틀렸습니다.
유토? 안 굳는 점토. 그게 아니야.
땡!
탱탱볼.
땡! 틀렸어요. 근데 탱탱볼처럼 가지고 노는 애들이 있었어요.
마우스 바닥에 동그란 거, 요거 요거 요거.
정답!
이거를 빼서 청소를 하고 다시 넣어야 돼.
마우스 센서입니다. 이미지 설명을 보여드리자면 요렇게.
어. 예.
맞아, 이렇게.
캐나다 사람 맞아요, 근데?
전 초등학교 3학년 때까지 한국에 있었으니까.
아 이게 한국의 문제가 아니야. 모든 전 세계가 이마우스인데.
그럼 저 때는 DPI도 없었겠네.
DPI요? DPI 같은 소리를 하고 있어. 요건입니다.
제 놀이기구였어요.
오!
어? 정답입니다.
막 이렇게도 하고 막 이렇게도 하고.
아 근데 이건 정답이 맞아?
정답이 맞춰.
3대1대1로 물건 1라운드는 끝입니다. 이렇게. 두 번째는 노래로 가겠습니다.
노래.
가요는 아니야. 광고로 갑니다. 어떤 물건의 광고인지를 맞춰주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거는 핸드폰 광고, 뭐 신발 광고, 이렇게만 해도 인정인 걸로 하면 될 것 같은데?
좋아요, 좋아요.
첫 번째부터 갑니다. 여기까지만 얘기할게.
만나면 좋은 친구?
와, 요즘에도 모르는구나. 우린 바로 문장 완성되는데.
모르겠다. 만나면
만나면 좋은
좋은 친구.
좋은 농심 짜파게티.
<laughs> 근데 그런 느낌이야. 자,
아, 요게 이렇게 얘기하니까 더 헷갈려.
아따 맘마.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땡!
맞네.
줄었어.
이거는 옛날 버전 소개팅 어플.
아, 만나면 좋은 친구.
만나면 좋은 친구.
아니 굉장히 오류가 있는 게 옛날 버전 소개팅 어플이라고 있는데
어플이 존재할 수가 없지 임마, 이 당시에.
지금 우리는 TV를 안 보잖아요? TV를 틀어놓고 계속 있으면 무조건
맞아.
SBS?
다음.
땡! 다음.
KBS.
땡!
KBS가 아니었어? MBC.
정답! MBC입니다.
그러네. 아, 나 이거
여기서 꽃감이 예능감 살았으면 JTBC 나오는 거였는데.
맞다.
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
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
진짜 모른다고?
농심 너구리.
어, 뭐야, 너구리 아니야? 나 너구리인 줄 알았는데?
정답은 땡!
너구리 아니에요?
저는 중간에 꼬르륵 소리가 나거든요.
어?
미역국은 아닐 거 아니야.
미역국 이지랄.
아,
미역국? 미역국?
아니잖아요.
<laughs> 힌트 들어갑니다.
우리 당시에는 통풍 필수템이야. 표정이 절대 모를 것 같아.
표정이 답이 없어. 표정이 답이 없어 얘네들.
근데 음료수는 아닐 거잖아요? 과자!
땡!
저는 이거는 음식이 아닙니다. 텀블러!
꺼져. 땡.
나는 오히려 음료수 쪽.
맞아.
뽀로로 음료수.
줘야 돼.
이거는 맞아. 이거 맞아.
정답 드리겠습니다.
그거 아니야?
쿠가 맞습니다.
정말 참을 수 없어.
쿠는 형들 뭐냐면 이 뚜껑에다가 소주처럼 마셔야 돼요.
아, 맞아.
왜냐면
나도 그렇게 먹었어!
아, 완전 투명색.
이게 쿠거든. 자, 네 번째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
미녀는 석류를 좋아해.
모른다.
예뻐지면 나는 어떡해.
이거는 여자들이 또 석류를 먹으면 몸이 좋아져요.
오.
그렇기 때문에 석류에 관련한 음료다.
정답입니다. 야, 몰라? 진짜 몰라?
난 석류 톡톡인 줄 알았는데?
석류 톡톡은 뭐야?
몰라, 술.
톡톡 아니야?
이게 광고를 한번 보여드리자면 바로 이준기.
미녀는 석류를 좋아해.
이때 이준기가 진짜 난리가 났지 그때.
그치.
자, 다음 마지막 갑니다 노래.
아, 야, 손 조심해, 손 조심해.
카라마님 보고.
카라멜은 누구예요?
카라미입니다. 카라미.
카라미님 보고 느꼈. 브라자 광고입니다.
야, 이 변태 새끼야.
편안하게 춤출 수 있는 브라자.
땡! 틀렸습니다. 오오오, 나오나?
오.
동충하초, 동충하초. 으앙, 으앙.
어.
이것의 광고는 뭐냐면요. 사람을 편안하게 하는 화초.
화초?
아니, 동충하초.
빨리 앉아주세요, 빨리.
근데 일단 비상이야. 어떤 거 광고인지가 기억이 잘 안 나.
춤은 알아?
알지.
그러면은 내가 춤을 보여주고 내가 힌트를 줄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봐주세요.
브라자 광고.
이 춤이 근데 제품이랑 연관이 있어?
이 노래와 춤은 제품과 전혀 관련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기억이 안 나.
줄었어요.
신발.
땡! 틀렸습니다.
모두 남녀 평등하게?
전 세계 평등하게.
휴지.
아니 누가 똥을 이렇게 닦아.
생리대?
아니, 아까 남녀노소 다 필요하다고 방금 얘기했잖아요.
나 근데 부럽다. 약간 예능미가 있어.
아닌 거 알면서 꿋꿋하게 한 거야. 지독해 아주 그냥.
핸드폰 광고입니다. 광고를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Sky, it's different.
진짜 연관성 1도 없다. 근데 진짜 저 광고가 진짜 그냥 맨날 이러고 나왔어.
몇 살 때야, 오빠?
나 초등학교 2학년인 것 같아. 1학년, 2학년.
진짜 언제인지 모르겠어.
현재 점수는 그럼 4대 3대 3이고 마지막 카테고리 남아있습니다. 이건 좀 빠를 거예요. 바로 밈입니다.
밈, 아 밈은 알아요. 밈 알아요. 밈 알아요.
예를 들어서 그냥 이렇게 칠가이 사진을 내가 이렇게 띄워서 그냥 잡아. 그러면 정답 그냥 칠가이 하고 맞춰주면 돼. 자, 첫 번째 갑니다. 야, 존나 똑같다 너. 정답! 아, 그건 타잔인데.
가지마, 가지마.
땡!
내가 고자라니.
이거는 제가 그냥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카라미 씨가 주십시오.
패션 갤러리 고닉이었던 싱하, 뭐 형 왔다, 어쩌고 형이다 이런 것도 이게 거의 시초예요.
싱하. 그냥 아예 처음 들어봤구나.
지금 무슨 얘기가 오고 가는지 모르겠어.
그니까.
최근으로 가볼게요.
아니 없어요. 알지. 이거 모를 수가 없지.
이 둘은 모르는 것 같은데?
어?
<laughs>
이거 몰라요?
멘트를 맞춰주면 돼. 되게 심플하고 짧아요.
없어요.
예?
뭐가요?
그냥 없어요.
뭐가 없어요?
뭐가 없는데?
뭐가
없어요.
정답! 여자친구 사귀어본 적 있어요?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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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는데 없어요.
아, 그냥 없어요, 그냥.
없어요, 그냥.
그냥 없어요. 이거지. 다음 밈 가겠습니다.
와!
여기에 맞는 대사를 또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저기 니 남친이다.
아, 저기 미남친 지나간다.
<laughs> 개너무해.
와, 진짜 너무하다.
난 가끔 눈물을 흘린다.
아, 그거는
아.
아.
소랑이 그거.
손승아. 오.
뭔가 감을 잡았나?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기대된다 기대된다 기대된다.
온다 온다 온다.
아, 하지 마요!
기대 100% 기대된다.
와, 얼마나 재밌게 할까?
아, 진짜 왜 이렇게 난 러스가 얘기한 대로 네 남친밖에 생각이 안 나.
레보트.
네 얼굴?
개너무해 진짜.
자, 힌트는요, 주무시고 계신다는 게 약간 핵심이에요.
설명해.
자고 있다를 상태를 알려준 게 아니라.
지금 잠이 오냐?
자,
옆에 왜냐면 저 사람이 아련하게 쳐다보고 있거든.
그러니까.
그죠?
아, 그게 중요한 건데.
아련함이 포인트인데.
혹시 19금이랑 관련이 있나요?
뱉어보세요.
저분이 여자잖아.
아우, 정답은?
정답은?
몽종?
여자도 아니었고요. 뭔 얘기할지 궁금해가지고 계속. 아, 대체 무슨 생각을 했길래 저렇게 번뜩였을까?
아!
첫 번째 문장을 주고 두 번째 맞추라고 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깨어나세요.
깨어나세요, 용사요.
정답!
어떻게 탄생한 건데?
그냥 여기에 빨간 글로 밑에 깨어나세요 용사여 라고 적혀있어. 자, 다음 갑니다.
이거 알 것 같은데.
꽃감이. 정답은?
어때요? 참 쉽죠?
오, 정답! 항상 밥 아저씨가 그림을 그려. 계속 중간중간에 쉽죠라고 멘트를 쳐.
맞아.
근데 그림을 보면 알겠지만 항상 완성 작품이 덜해.
어, 맞아, 맞아, 맞아.
와, 사진 아니에요?
자, 그럼 마지막인가요? 사실 끝났는데.
아, 6대 4대 3인데 두 개가 사실 남았어요. 너가 두 개 다 맞추면은 동점이 될 수도 있어.
만약에 동점이 됐었을 때?
편하게 할게.
안 보여줬던 마지막 하나로 결승전 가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농구가 하고 싶어요.
정답 드리겠습니다.
정답. 아니 참, 아니 참.
자, 마지막 짤.
화이팅!
너무 쉽다.
와, 모르는 거 봐.
아, 아니야.
여기에 맞는 주라스
근데 이거 알아요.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진행시켜.
땡!
여러분들, 제가 이 표정을 따라해봤거든요, 방금.
네네.
나온 대사가 있어?
딱! 있어!
나와!
몇 글자예요?
5글자.
일단 해봐.
5글자?
집 가고 싶다.
땡!
아,
맞겠냐?
자, 힌트 그러면 가겠습니다.
진짜.
힌트 시원하게 들어갑시다.
아까 다섯 글자라 했잖아요.
네.
세 글자입니다. 두 글자하고 띄어쓰기 하고 딱.
정답.
홀리 쉣.
<laughs> 홀리 퍽!
그냥 해.
땡!
집에 가.
땡!
와, 그러면 진짜 말도 안 되게 주겠습니다. 아, 가라고 했잖아요. 와.
일로 와.
땡!
그냥 와.
땡!
내게 와.
아! 얘들아!
자,
네 글자인데?
와,
그러면.
아, 나한테.
자, 한번 쉬죠. 너무 길어지니까 초성으로 알려줄게요.
예.
이응 시옷 쭈러스
정답!
어서 와.
어서와 정답!
아, 이러면 6이야.
내가 이기는데?
진짜 95년생이야. 딱 나올 때마다 이 둘은.
뭐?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초대 우승자 잼민이는 꽃감이가 가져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도.